이번 맘포유의 주인공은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입니다. 이 환자는 생리주기가 많이 불규칙했어요. 길게는 3달에 한 번 생리를 하셨던 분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배란 장애로 오셨고 진단 결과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였습니다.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상황에서 빠른 임신을 원하셨던 분이고요. 배란 유도제 써서 저희가 배란일을 잘 맞췄는데 임신이 안 됐고, 세 번째 임신 시도에서 배란 유도제를 썼는데도 반응이 없어서 고나도트로핀이라는 주사를 써서 난포를 더 키웠는데 반응이 뜻밖의 너무 과하게 있으셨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 배란 유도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상하고 약을 쓰지만 뜻밖의 반응이 없다가도 폭발적으로 반응이 있고 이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난임 환자를 꽤 오랫동안 보았는데도 아직까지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이분은 다행히 배란이 잘 됐고 타이밍을 잘 맞춰서 쌍둥이가 임신되셨어요. 임신과 더불어 난소 과자극증후군이 동반이 돼서 고생 좀 하셨는데 그래도 적절하게 난소 과자극증후군을 잘 치료하면서 예정된 결혼식, 신혼여행 잘 다녀오셔서 지금은 쌍둥이 상태로 드디어 졸업을 하시게 됐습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지금쯤 아마 쌍둥이 때문에 배가 많이 꽤 나왔을 것 같고요. 쌍둥이 임신일 경우에는 합병증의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 저희가 의뢰해서 그쪽에서 진료를 잘 보고 계십니다. 건강하게 잘 출산하시기 기대하면서 저희 마음을 담아 선물을 드립니다. <laughs> 다음번 맘포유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